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보건 관세사입니다. 저는 어떤 특정한 강좌를 개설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학습시키는 강사는 아닙니다. 예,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진짜 학습 관리형 논술반인 올뉴 열공반을 이끌고 있는 리더인 관세사입니다. 사실 밖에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도 열공반에 대해서 1시간 이상 침이 마르게 설명드릴 수 있지만 지금 얼굴 표정들이 언제 끝나나 이런 표정이세요. 그래서 학원의 대표님과 말씀을 나눠서 합의한 결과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에게 얼굴 알리고 어떤 프로그램이다라고 해서 한 1, 2분간 그냥 짧게 설명만 드리고요. 자세한 것은 동영상을 통해서, 왜냐면 이번에 정말 많이 조금 바뀌는 체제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했더니 시간이 너무 오버가 된다고 해서 1, 2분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PPT도 없어요. 이거 한 장입니다. 원래 저도 여러 장이 있을 수 있는데 한 장입니다. 사실 열공반을 제가 만들고 지금까지 이끈 지는 한 올해가 딱 10년 차입니다. 근데 이 열공반을 만들었던 이유, 그리고 지금도 지향하는 바는 확실한 합격입니다. 네. 확실하다라는 표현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는 1차를 합격하신 분들도 있고 1차를 합격을 원했지만 비교적 안타깝게 떨어지신 분들, 2차에 관심이 있어서 동차로 합격하시고 싶은 분들이 대다수 와 있는 것 맞습니까? 대다수 그렇죠. 1차를 합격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년에 내가 반드시 1차와 2차를 동시에 합격하겠다. 역전을 꿈꾸시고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열공반의 확실한, 거기서 확실이라는 단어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메리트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떤 지식을 가리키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열공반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저 혼자 여러분들을 케어하고 관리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리더일 뿐이고 저 말고 지금 현재 올해 합격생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하시는 분이 4분 계시고요. 내년에 합격생들을 위해서는 아마 5분이 있으실 것 같고, 그 중에 한 분은 올해 수석 합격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다 혹시 2차 문제는 다 한번 기출문제 보고 오신 분들은 좀 계신가요?
없으세요? 다 처음 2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입니까? 아니에요? 장수, 좀 내가 오래 공부했다 이러신 분들도 안 계시고요. 문제를 많이 아까 분석해 주신 것 같은데 지금은 옛날에 논제형이 아니라 단순 암기를 기반으로 하는 서술형 위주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 많이 오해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암기가 굉장히 쉬운 공부 방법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암기는 암기되어질 때까지 많은 절차가 숨어져 있습니다. 그냥 책을 펴서 내가 깜지 스타일로 계속 반복적으로 메모해서 외워야지 라고 해서 해결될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전담으로 매일매일 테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피드백 주시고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매일매일 같이 함께 하시는 전담 관세사님이 올해는 5분 계실 거고요. 거기에 한 반에 한 10명 내지는 한 15명 정도로 구성돼서 열공반을 계속 운영할 계획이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제가 작년부터 열공반의 점수, 그 다음에 10년 동안 쭉 봐온 데이터로는 처음부터 잘한 사람이 합격하더라고요. 너무나 당연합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2년차 그리고 동차를 꿈꾸시는 분들은 이미 올해 그리고 작년부터 공부하신 분들에게 선입 선출 당할 확률이 큽니다. 이 시험이 더욱더 그래요. 단순 암기가 뭐 여러분들 HS나 이런 것을 아직 공부 안 해보셔서 그렇지만 암기하는 양이 많았을 때는 미리 암기한 사람이 유리한 시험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4월 달부터 열공반을 시작하는데 본 열공반이 7월 달에 시작하고요. 7월 달에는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본 열공반에 가기 전에 2년차 유예나 동차생들이 반드시 강의를 들으면서 알아야 되는 정리된 내용과 필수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부분을 3단계 시스템으로 잠금장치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강의 들으시면 많은 강사님들 설명하셨지만 보통 기간이 길어진 만큼 강의하시고 다음 시간에 복습에 관련된 테스트나 리뷰를 하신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강의를 들을 때 한 번 공부하실 거고요. 리뷰할 때 두 번 공부하실 거고, 저희는 한 2주 텀을 두고 세 번째 잠금 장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내용들을 발췌할 거고, 그 다음에 뭐 핵심 주 관련된 협정 필요 순서에 따라 저희가 정해드리고 그것을 암기하도록 강요할 겁니다. 예.
하여튼 이런 식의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작년과 좀 다르게 저희 열공반은 온라인을 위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 올해부터는 오프라인의 활성화를 위해서 직접 지금 아마 오늘 구체적인 사항이 나올 것 같은데요. 반을 하나 정해서 오프라인으로 관리를 하는데 이 관리는 말 그대로 타학원에서 하는 관리 아니고요. 제가 일주일에 2번 나올 겁니다. 계속 오후 시간 동안 내내 상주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이나 상담 전부 다 할 거고요. 테스트 하시는 부분까지도 현장에서 보겠습니다. 공부하실 때 UCP의 어느 조항을 읽는지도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오프라인은 온라인하고 이제 조금 차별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합격을 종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데 약속했던 시간이 다 끝나서 자세한 구체적인 구성이나 이런 방법 등은 계획 등은 아마 추후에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고요. 처음부터 급하게 얘기하느라 1차 시험 치시느라 수고했다는 말씀 꼭 드리고요. 합격생 축하한다는 말씀과 함께 동차생들 힘내시라는 말과 함께 저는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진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